자, 여러분들과 함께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보통 사도 바울의 서신서에서는 뭐 수신자, 발신자, 그리고 안부인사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뭐 보시면 지금 발신자도 없고 안부인사도 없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어, 이 지금 히브리서가, 아, 사도 바울의 서신서와는 좀 확연한 차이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이 절은 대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셨다라고 말하는데, 이 절에는 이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대조가 되고 있는데, 옛적과 지금 마지막이 이렇게 대조가 되고 있고, 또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다, 이렇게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옛날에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선지자들, 뭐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그 외에 뭐 많은 선지자들이 있죠. 근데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이사야를 읽어보거나 예레미야, 뭐 에스겔 읽어보면 얼마나 탁월합니까? 그 말씀이. 그 옛날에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도 그 말씀은 탁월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런 선지자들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을 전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의 말씀도 탁월한데, 예레미야의 말씀도 탁월한데, 그 이사야, 예레미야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말씀하고 계시니 이 말씀이 얼마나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권능이 있냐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크리스천들이 아, 뭐 이신칭의라는 신학을 가지고 믿으면 구원받는다, 구원받지만 내가 세상 속에서 연약해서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들을 쉽게 하는데, 사실 이런 지금 내용을 살펴보면은 그것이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선지자도 아닌 하나님의 아들을 통하여 직접적으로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탁월합니다. 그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탁월하고 능력 있는 말씀을 받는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함부로 죄를 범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사야의 말씀보다 예레미야의 말씀보다 더 무시하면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한 줌의 신학으로, 얄팍한 신학으로, 이신칭의가 얄팍하다는 것이 아니라 그 이신칭의를 대하는 우리의 그 얄팍한 태도로 의뢰 이렇게 성경의 입체적인 말씀들, 예수님의 그 탁월한 그 말씀을 함부로 무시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볼 수가 있고요.
이 절부터는 그 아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는 아들이 상속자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또 <clears throat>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다, 창조주다 이런 이야기도 하며 또 삼 절에 보니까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 통치자다 이런 말씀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은 창조주시고 그리고 상속주시고 그리고 통치자십니다. 과거에 그 아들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지금 그 세상을 운행하시고 통치하시고 그리고 그리고 결국 결론적으로는 그분이 상속자가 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대한 아들이십니까? 얼마나 위대한 왕이십니까? 그런데 이런 표현, 상속자다, 창조주다, 왕이시다 이런 표현은 원래 성부 하나님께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이 지금 예수님께 쓰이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고 본체의 형상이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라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은 직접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 어, 본체의 형상으로 직접 하나님을 보여주는 분이 예수님이었다. 곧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예수님의 사역을 삼 절에 집약적으로 보여주는데 죄를 정결케 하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그리고 죄사함, 부활, 그리고 승천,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 이 모든 것들의 예수님의 사역을 집약적으로 표현하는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특이한 것은 히브리서에서는 예수님의 부활보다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이 더 강조됩니다. 하나님의 승천이 더 강조돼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서 백성들의 죄를 사하고 결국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있는 왕이 되셨다. 이것을 강조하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쓰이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다시 이렇게 살펴보면 선지자들이 말씀을 전했는데 예수님도 말씀을 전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선지자라, 선지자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또 예수님이 죄를 사한다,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셨다라는 것을 보니까 예수님을 제사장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말하니까 예수님을 왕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삼중직, 선지자이시기도 하고 제사장이기도 하시고 또 왕이시기도 하신 그 예수님의 삼중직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그것의 결론이 사 절입니다. 사 절은 이 히브리서에서 제일 많이 쓰는 표현, 중요하게 쓰는 표현, 바로 뭐뭐보다 뛰어나다라는 표현이 처음으로 등장하는데 사 절에서는 천사보다 뛰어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론이 천사보다 뛰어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할 수 있죠. 어, 우리 존재론적으로 우리도 천사보다 뛰어난 것이 아니냐. 그렇습니다. 우리는 천사보다 뛰어난 존재입니다. 그러나 여기 사 절에서 말하는 어, 이 천사보다 뛰어나다라는 것은 존재론적으로 뛰어날 뿐만이 아니라 상태적으로도 뛰어나다, 이런 모든 부분에서 예수님이 뛰어나다, 이 부분입니다. 우리는 상태적으로는 천사보다 뛰어나지 못합니다. 우리는 지금 완전히 영적인 존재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도 못합니다. 천사들은 그렇게 할 수 있죠. 상태적으로. 이 모든 부분들을 포함한 거죠. 존재론적으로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하나님으로서 뛰어나고 상태론적으로도 하나님의 뜻에 모든 것에 부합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니까 천사보다 뛰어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 절 사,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통해서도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시며 예수님이 얼마나 존귀하신 분인지를 분명하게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분이 직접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직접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가 그냥 연약하다는 핑계로 이 땅 가운데 죄를 일삼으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이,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자들이 어떻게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무시하면서 살 수 있겠어요? 무시할 수, 무시하면서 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그 안에 너무 큰 모순이 있잖아요. 창조주이시며 구속주이시며 만왕의 왕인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며 살아간다? 이 얼마나 논리적으로 모순이 있는 이야기입니까? 불가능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신칭의라는 그런 신학 하나 붙잡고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냥 단순한 그 논리를 붙잡고 연약해서 죄 지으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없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 우리가 그 전에 살펴봤던 갈라디아서도 그렇고 히브리서도 그렇고 그렇게 우리가 쉽게 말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제 선지자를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너무너무 존귀한 분이죠. 천사보다 뛰어나신 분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믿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분명히 알므로 예수님을 온전히 섬겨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